안녕하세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 모드없이 시리즈 영상은 모두 해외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와서 제가 거기서 수정을 하고 스토리를 추가해서 만든 영상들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나, 삼촌, 요즘에 하늘을 날고 싶어.
어. 아.
그, 내가 집에서 슈퍼맨을 봤거든? 슈퍼맨이 이렇게, 이렇게 막 점프 막 이렇게 하니까 날더, 아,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하니까 날더라고.
구독해. 나, 나, 좋아. 어, 오늘 연구도 아주 성공적이었구만. 좋아. 아이, 못 먹네. 아유. 아이, 밑에 가서 좀 쉬어야겠다. 아유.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배고파. 그것보다 일단, 아, 이거 좀 먹어야겠다. 베이컨. 아, 소리 보소, 소리. 오, 소리. 짜, 타. 아, 왜 이렇게 짜? 아, 베이컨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아, 내가 만들었지? 아, 어쩔 수 없지 뭐. 아, 라면이나 먹어야겠다. 따! 아, 잠깐만, 이 라면에 왜 파인애플? 아, 뭐야 이거? 자, 됐어. 나 그냥 이거 안 먹고 내 휴대폰으로 전화를 족발시켜야겠다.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에이, 족발집이죠? 여기 그, 그, 그 뒤, 뒷산에 그 기, 기묘한 실험실인데요. 그, 거기로 족발 대짜리 한 개만 갖다 주세요. 아, 뭐야? 뭐야? 아니, 뭐 전화 끝나? 뭐야? 왜 이렇게 빨? 어? 어, 뭐 이거 무슨 총알 배송인가 봐. 와, 장난 아닌데?
족발입니다. 삼촌!
아, 아니 뭐야?
삼촌! 안녕. 그 족발이야.
아, 뭐야? 에이, 정말. 아, 왜 족?
에이, 잠깐만. 아, 니, 니, 여보세요? 그 족발집이죠? 네. 아, 방금 그거 취소, 취소할게요.
아니, 아니, 그거 왜 취소?
네. 에이, 삼촌, 뭐. 에이, 됐어. 내가 삼촌 주려고 밥 싸왔어.
아니, 무슨 족발 대신 조카가 왔네. 아니, 뭐?
저기, 저기, 아빠, 아빠, 네.
아, 삼촌이야.
아빠가 아니라 삼촌, 삼촌, 삼촌 여기.
<laughs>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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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겨울인데 수박, 수박, 웬 수박이야.
아, 수박 먹어.
어, 조카. 아, 그래도 마음씨가 이쁘네. 아이, 역시 조카밖에 없어.
음, 음.
아이, 조카 이거.
먹어, 그거, 삼촌.
야, 한번 먹어볼래, 이거? 삼촌이 만들었는데, 이거.
아, 아니야, 그, 사, 아, 삼촌 수박 먹으라니까.
아, 수박 먹으라고?
음.
삼촌이 수박을 싫어해, 예전부터.
아니야, 먹어봐.
아, 먹어봐?
어.
아이, 또 먹어줘야지. 어!
먹었어, 삼촌?
아, 어, 맛있네.
그거 모형이야.
탁! 아, 뭐형이야?
내가 이걸 학교 시간에 미술 시간에 지점토로 만든 거란 말이야, 찰흙으로.
아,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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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맛있었지? 아, 역시 난 대단하다니까. 아,
아이, 저 자식이 정말.
아, 맞다, 삼촌. 요즘에 뭐 만든 거 없어?
아, 왜? 왜? 어, 저번에 많이 만들어줬잖아, 삼촌이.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지금 삼촌.
나, 사- 나, 삼촌.
어.
요즘에 하늘을 날고 싶어.
아,
그, 내가 집에서 슈퍼맨을 봤거든? 슈퍼맨이 이렇게, 이렇게 막 점프 막 이렇게 하니까 날도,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점프, 점프하니까 날더라고.
어, 뭐지?
어?
어, 아, 그치?
어, 삼촌, 나 날고 싶어. 어떻게, 삼촌 뭐 날 수 있는 그런 거 없어?
방금 날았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
나 슈퍼맨처럼 날고 싶어. 나 좀 날게 해줘.
에이, 삼촌이 아무리 발명가라도 날개
그럼 삼촌, 나 밑에서 자고 있을게.
아니,
와줘! 어우.
아이, 저, 저, 아니, 사, 아니, 삼촌 살림을 다 부수고 갔네, 이, 아, 이놈. 어쩔 수 없지. 아휴, 아, 하늘을 날게 해달라고? 아이, 그놈의 슈퍼맨이 문제야, 진짜. 아니, 무슨 애들한테 슈퍼맨, 아이, 애들이 그러니까 상상력이 풍부해지지. 아휴, 아이, 비가 오네, 오늘 실험. 아휴, 그래도 어쩔 수 있나. 우리 또, 우리 또 조카가 만들어 달라는데 또. 아이, 족발 먹고 싶었는데 문 또 조카가 왔네. 하늘을 날게 해달라고? 아이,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겠구만. 어쩔 수 없지 뭐. 아휴, 조카가 해달라는데. 아휴, 오늘도 마트 가서 또, 아, 이러다 내 돈 다 쓰는 거 아니야? 어이. 아, 맞다. 돈, 아, 돈을 한 거, 아, 아, 나 뒷주머니에 돈 가지고 다니지? 아, 여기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늘도 마트를 한번 가보실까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서. 좋아. 그럼 오늘도 한번 사봐야겠구만. 아이, 조카 때문에 어쩔 수, 뭐야. 어? 뭐야, 어디 가, 뭐야. 어? 여기도 안, 뭐야. 오늘 왜 안 계시지? 뭐야. 어? 아, 오늘은 바쁘신가 보네. 여기다 넣어놓고 가셨네. 아이고. 아이고, 이게 오늘, 오늘 필요한 재료들이구만. 좋아, 오늘도 열심히 한번 만들어봐야겠구만. 좋아, 가자. 아이고, 조카가 또 기다릴 텐데. 아이, 그래도 계속 아까 그 족발에 미련이 남네. 아이, 어떡하냐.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우리 조카. 조카 기쁘게 하는 게 뭐, 삼촌, 삼촌 뭐 역할이지 뭐.
오늘은 이거를 만들어야 되나? 오늘의 만들 것은 바로 이름은 뭐로 지을까? 하늘을 날아다녀, 날아다녀야 되니까 어, Fly to the sky. 아, 어, 너무 좋은데 장면 센스. 안돼 안돼, 이렇게 지으면 안 되지. 어, 뭐 이상한 걸 본 것 같지만 좋아. 너무 너무 좁으면 안 되니까 어, 좋아, 저기로 가자고. 여긴 살짝 큰 거 만들 때 필요한 거거든. 뭐야? 어?
아, 삼촌 왔어?
아, 안녕? 너, 어, 어, <laughs> 너 왜 거기, 어?
삼촌, 나 몸이, 몸이 갑자기 성장했어.
<laughs> 너, 너 왜 삼촌하고 비슷해졌니, 키가?
나 슈퍼맨이 될 생각에 너무 두근두근거렸더니 몸이 그냥 기대감으로 부풀어 버렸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야, 많이 컸네. 민- 아, 오늘 구경하려고?
빨리 날게 해줘, 삼촌.
구경하려고?
음, 그럼.
만들어줄게, 삼촌이. 좋아.
음,
오늘 만들어볼 건 Fly to the Sky야.
Fly to the sky?
<laughs>
아, 알겠어.
다른 말로 이제 중력 조절 장치. 좋아, Fly to the Sky. 한번 만들어볼게. 첫 번째로 이상한 말 하지 말고. 좋아. 첫 번째로 일단 땅을 파줍시다. 한, 한 여기다 가운데쯤에 한 십 곱하기 십으로 육, 칠, 팔, 구, 십. 오늘 만들 거 좀 크기 때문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좋아. 이렇게 해서 일단 십 곱하기 십으로 일단 틀을 이렇게 잡아줍시다. 일단 이렇게 십 곱하기 십으로 두 칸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아까 했던 석영블럭과 조각된 석영블럭 이, 이거를 가운데쯤에 대충 이렇게 가운데쯤에 이렇게 십자가로 한번 두 칸으로 이렇게 해줍시다. 오, 힘센 조각 이거 좀 부숴주겠니? 어우, 잘했어. 그래서 두 칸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무량동이, 아까 샀던 무량동이를 이제 바닥에다가 골고루 뿌려줍시다. 이렇게. 자, 여기 무한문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푼 다음에 양동이는 세 개만 있어도 됩니다, 사실적으로. 좋아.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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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때리지 마, 삼촌 때리지 마. 아, 아, 이 자, 아, 이 자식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고 이쪽에도 다 차, 다 안 차도 되니까 그냥 물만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 다 채우겠다.
말, 말을 안 하고 있었네.
<laughs>
그냥 혼자 듣기
우리 조카, 우리 조카 혼자 웃고 있었니? 좋아, 좋아. 이렇게 퍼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아, 이렇게.
어, 소리 장난 아니다.
이거 우리 조카가 쉬 싸는 소리랑 비슷해요. 좋아.
아, 이거 삼촌, 아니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좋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겉 외형을 살짝살짝 꾸며줍시다. 좋아. 삼촌이 또 한 건축하지 또. 잘 보고 배우라고.
진짜, 어, 진짜 안 예쁜데.
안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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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너무 돌축구 맞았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뭐 블럭 같은 건 상관은 없으니까 그냥 원하시는 걸로 아무거나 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대망의 탁 한 개씩 그냥 멋으로 이렇게 달아주시고, 얍, 좋아. 이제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제일 중요한, 조심해, 철커, 철커를 설치를 해줍시다. 철커를 설치를 해주고 살짝 이렇게 가도 가도 이렇게 가두고, 좋아. 철커가 이렇게 나왔죠? 좋아, 좋아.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끝이야, 조카야. 잘 보라고.
에?
이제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잘 봐. 삼촌 하는 거 잘 봐.
응, 응.
톡 때려줘. 그럼 얘가 얼굴이 이제 살짝 내밀 거야. 잘 봐. 이렇게 내, 어, 이렇게 맞으면 어! 하늘을 난다! 난다요! 난다요! 잘 봐. 그래서 떨어질 때쯤에 다시 바닷속으로. 벌- 퐁당.
어,
어때, 어때?
어, 진짜, 진짜 별거 없네. 삼촌 나도 해봐도 돼?
에, 해해. 이제 맞아봐, 맞아봐, 맞아봐. 가까이 가서 맞아, 맞아.
삼촌 원래 얘 계속, 얘 계속 보이, 보여지고 있는 거 맞아?
아니? 아주 좋은 지적이었다.
어, 그래.
좀 보기 싫다면 이렇게 투명화. 하지만 마인크래프트 자체의 버그 때문에 이게 보입니다. 얼굴이.
그럼 삼촌 나 날아볼게.
날아봐. 좋아. 삼촌이 볼게.
왜 자꾸 삼촌만 나는 거야?
<laughs> 머리, 내가 널 날게 해줄게. 이쪽으로 내가.
어.
좋아.
와!
오!
오, 슈퍼맨이다!
오호! 좋아, 좋아.
원래 이러고 내려가면 어디, 어디로 내려가면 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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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무데나 빨리, 아무데나 빨리 내려오면 돼.
어?
아무데나 내려오면 돼. 아무데나.
어, 삼촌 안 돼. 어, 어, 어.
물, 물, 물 해야 되나, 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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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한 번 더 날아볼래.
좋아, 좋아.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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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씨. 어, 진짜 나네. 와, 삼촌 짱이다, 진짜.
짱이지? 삼천밖에 없다니까.
어, 삼촌, 오늘이 제일 멋있어.
아, 아, 어,
삼촌,
조카야.
이게 아니었잖아. 이게 아니었잖아.
다음, 다음 실험에서 봐요.
<laughs> 안녕.